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오늘이 월요일입니다. 이십육 일이죠. 이월은 이렇게 지나갑니다. 이번 주 토요일날 금토일 연휴 삼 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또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공개본을 드리기 전에 어저께 밤에는 말이죠, 뭐 뭐를 잘못 먹었는지 특별한 것도 없는데 너무나도 속이 울렁거리면서 아주 죽겠는 겁니다. 아, 이래서 홀로 살다가 이렇게 고독사를 하는구나. 고통이 너무 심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뭐 우유 같은 거 요구르트 이렇게 먹는 게 있는데 그것을 말이죠, 그게 좀 비싸더군요. 그것을 먹었더니 거기에 보니까 너무 많이 먹으면 면역 반응이 뭐 이렇게 일으켜가지고 아프다고 천천히 천천히 양을 넓혀서 먹으라. 그렇지 않으면 소화하기 기통에 너무 힘들 거라고 그런 게 써 있더군요. 그래서 내가 너무 무식했구나. 그러면서 오늘 아무것도 먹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받지가 않습니다. 물만 먹고 말이죠. 그래도 나가서 일을 좀 보고 그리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래서 누군가 있어야 되겠구나. 정말로 정말로 다급하면 누구 부를 수도 없고 이렇게다 고독사 하는 건 당연하겠구나. 그래서 제가 반드시 저도 장가를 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건강은 누가 갖다 주는 게 아닙니다. 내가 지킨다 그래도 건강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죠. 제가 공개고를 드리기 전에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말이죠, 샤워를 하고 전기담요를 깔고 뜨끈뜨끈하게 이렇게 등허리를 지지고 있었죠. 추우니까 말이죠. 오한도 일어나고. 그런데 전화가 왔습니다. 어느 여성분께서 전화를 받으니까, 에디정님 지금 통화 가능하시죠? 지금 가능하긴 한데 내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 그랬더니 그래도 조금만 통화하자고 그러시더군요. 그래서 저 오늘 방송을 좀 쉬려고 했는데 이 여성분이 매니저님 지금 어디가 아프신데 그렇게 지지고 계시냐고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지금 등허리가 아파가지고 그, 그 뭐지 오한이 나가지고 이렇게 등을 지지고 있다 했더니 아무데나 지지면 큰일 납니다. 아무데나 지지면 아이 등허리 지지는데 무슨 아무데나 지지냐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랬죠. 그런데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제가 이 여성분이 만나던 남성하고 있었던 얘기를 제가 이 말씀을 드린데 믿어야 될지 안 믿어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이분들은 말이죠. 만난 지 한, 한 달이 됐는데 일주일에 한두 번씩 만나서 커피도 마시고 차도 마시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남성이 말이죠. 뭣도 있고 뭣도 있고 뭣도 있고 그런데 내가 볼 적엔 아무래도 개털인 것 같다고, 범털은 아닌 것 같다고. 그런데 막 어느 정도 개털이면 내가 개털로 해서 옷 입으면 되지 뭐가 걱정이겠느냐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없는 사람인 줄은 몰랐다고. 그래서 오늘 만났는데 우리 바람이나 쐬러 가자고. 바람을 쐬러 갔는데 그 모텔 옆에 식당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밥을 먹는데 이렇게 밥값이 비싸더랍니다. 그러더니 우리가 아직까지 부부가 아니니까 더치페이를 하자고. 그래서 알았다고 더치페이 하자고 더치페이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와인을 자꾸 먹으라 그래서 와인을, 비싼 와인을 먹었는데 지금 운전할 수도 없으니까 이 모텔에 가서 우리 잠깐 쉬었다 가자고. 그러니까 뭐 만난 지도 오래됐고 그래 호랑이 잡으려면 호랑이 그래 들어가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모텔을 올라갔다고 합니다. 모텔을 올라갔는데 그냥 옷 벗기고 누가 쫓아오는 것 같다는데 본인도 옷 벗고 그냥 올라와가지고 뭐 이렇게 뭐 하려고 그러는데 아니 감정도 아직 생기질 않는데 그래서 아니 잠자리를 섹스를 이렇게 하는 데가 어디냐고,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섹스하는 방법도 모르냐고 그랬더니 알았다고 알았다고 내가 잘해보겠다고 열심히 내가 해보겠다고. 그러더니 이제 서로 샤워를 하고 침대에 누웠는데 무조건 올라와가지고 그냥 막 밀어넣더랍니다. 그래서 아니 이게 또 이게 이런 게 어디냐고 이렇게 막 밀어넣는 게 아니, 사람이 지금 나이가 그렇게 됐으면 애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애무를 해야 내가 무슨 감정이 무슨 물이 나와서 뭐 같이 동요가 되든지 하지 않느냐고. 아, 알았다고 알았다고. 그러더니 아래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배때기가 많이 튀어나와서 그런지 숨을 헐떡헐떡 이렇게 쉬더랍니다. 그래서 여성이 아니 그 폐가 왜 이렇게 남산처럼 나왔느냐고. 그러니까 이렇게 땀을 흘리지 않느냐고. 그러면서 남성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서비스를 하고 정식적으로 이렇게 사랑을 했다고 합니다. 사랑을 하는데 자꾸 이 남자가 강요를 하더랍니다. 내가 지금은 가진 건 없어도 앞으로 오 년 후에 칠 년 후에는 당신이 원하는 걸 다 해줄 테니까 무조건 우리 조건 없는 사랑이라고. 그렇지. 나 조건 없는 사랑이야. 무조건 무조건 사랑하는 거야. 어 여보 사랑해 사랑해. 이 여성은 몸으로는 받아들이지만 머리로는 왜 이 쓰잘데기 없는 말을 하는가. 조건으로. 아니 무슨 조건으로, 무슨 조건, 뭐 조건 없는 사랑이. 조건 없는 사랑을 어떻게 해야 조건 없는 사랑이냐고. 아우 나 미치겠다고 미치겠다고. 그런데 대답을 하라고. 조건 없는 사랑. 나 당신 죽도록 사랑하니까. 당신 내 옆에 떠나면 안 돼. 나는 당신 집 쪽으로 보고서 나는 죽어버릴 거라고. 한강에 가서 말이지. 그러니까 나 여성이 아이고 이 사람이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나 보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뭐야 뭐야 좋다 좋다. 그리고서 공연이 끝났다 합니다. 잠자리 공연이 말이죠. 그러더니 자꾸만 강조하더랍니다. 나 너무나도 좋았어요 여보. 당신 좋았어? 그러니까 어 그냥 좋았어. 그냥이 뭐야, 나는 미치겠던데. 그러니까 여성이 이렇게 다 보다가 명함을 보니까 부동산 분양 그런 명함이라고 합니다. 부동산 명함이면 그래도 무엇을 하는 사람인데 부동산 분양이라. 그래서 한탕하면 돈을 많이 벌 거라고 이 사람이 그랬구나. 그러면서 사랑을 하고 왔다고. 그런데 에디정님 어떻게 생각하냐고. 아 시끄럽다고 시끄럽다고. 쓸데기 없이 그 시끄럽다고. 그리고 전화를 딱 끊었습니다. 공개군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이 세 면목동 사십니다. 이분은 어제 그저께, 어제군요. 어저께 가입을 하신 분입니다. 신규 회원이십니다. 남성 오십오 세 되는데 이분은 물려받은 재산이 꽤 됩니다. 남양주 사시는데 또 자기 전문직도 가지고 있고 임대업도 하고 있고 건물도 가지고 있습니다. 오십 대 중반입니다. 오십 대 중반까지 참석을 권해드립니다. 이 남자 만나는 사람은 카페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신을 통제하라면 말이죠. 내면을 다스리는 그런 힘이 필요하죠. 내 자신의 질서가, 절세가, 절제가 있어야 되겠죠. 적절한 관계, 자신을 집중해야 되는 것에 힘을 쏟도록 해야 되겠죠. 우리 인간 생활에서는 절제가 없으면 지혜를 쌓을 수도 없습니다. 용기를 내기도 참 어렵다고 하지요. 우리의 상대방에게 달콤한 얘기, 그런 얘기로 사랑한다, 사랑한다, 나 좋아해, 말해, 말해. 잠자리에서 하는 약속은 무효입니다. 무효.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애지장이었습니다.